어느 화창한 주말 아침, 어린 마자네 가족은 놀이공원을 가기로 했는데.
신난다, 놀이공원 간다. 아, 너무 좋아서 어제 잠도 잘 못 잤어.
맞아야, 맞아야.
네, 엄마.
놀이공원 가야지.
네네, 빨리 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자마자 마자입니다. 오늘은 테마파크 타이쿤에서 어린이 마자가 좋아할 세상에서 가장 멋진 놀이공원을 로벅스를 마구마구 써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입구에 보이는 별을 보면 이 놀이공원이 얼마나 좋은 놀이공원인지 알 수 있는데, 오늘은 가장 높은 등급인 별 다섯 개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환장의 놀이공원을 만들러 가봅시다. 아니, 놀이공원에 벤치밖에 없는데 손님들이 오긴 오네. <laughs> 입장료 게이득. 일단 아무거나 빠르게 하나 만들어줍시다. 이거 스페이스링. 이거 타면 그거 토 나오는 거. 놀이기구 이름은 빙글빙글 정신 나가버려. <laughs> 어? 이거 직접 타볼 수 있잖아. 대박. 오호, 이거 일 인칭으로 바꿀 수 있네? <laughs> 아, 진짜 어지러워. <laughs> 이름 잘 지었다. <laughs> 여기 사람들 토 많이 할 것 같다. 화장실 설치해주자. 다음은 롯데월드의 자이로드롭. 자이로드롭도 한번 타봐야지. 롯데월드에서 진짜 많이 탔었는데. 오, 안전바 내려온다. 오, 뭐야 이거 현실감 뭐야. 오호, 그래, 이거 올라갈 때 이 딱딱딱딱딱 하는 이 긴장감. 어? 아, 뭐야, 떨어지네. 아, 별론데? <laughs> 아, 더 재밌는 놀이기구 없나? 어, 바이킹! 아, 놀이동산에 바이킹은 필수지. 어? 근데 뭐야? 왜 설치가 안 돼? 아! 돈이 없어? 아, 그러네. 돈이 없네. 돈 버는 속도를 보아하니 이건 흑우의 호흡 제일 형 무지성 구매술! 아, 이거 못 기다려. 아, 현질 가자? 아, 비싼 거 살수록 보너스가 엄청 많아지네. 맨 마지막은 가격이 이천 로벅스. 이거 사자. 오, <laughs> 내가 이 서버에서 제일 부자 됐다. <laughs> 이제 바이킹 설치해야지. 짜잔! 바이킹! 바이킹 이름은 바이킹으로 삼행시 가자. 바! 바보냐? 이! 이거 레알! 킹! 킹 받쥬? 바보냐 이거 레알 킹 받쥬? <laughs> 아, 놀이공원 하면은 롤러코스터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롤러코스터 설치하자. 오, 여기가 딱이겠다. 근데 좀 땅을 위로 올릴 수 없나? 오, 오케이!
짜잔.
이렇게 하면 올라가네. 좋아 좋아. 조그만한 동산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짓도록 하겠습니다. 주니어 롤러코스터 동산 완성! 좋아 좋아. 이게 어린이용 롤러코스터니까 이름은 응애나 애기롤코. <laughs>
이름 응애나의 기를 고인가 뻔하게 웃기네.
짜잔! 회전목마와 먹거리공원 완성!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가면 이제 회전목마가 만남의 광장이 되는 거죠. 짜잔! 어린이용 자동차 놀이터도 완성! 만남의 광장에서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이렇게 어린이용 자동차 놀이터가 딱! 자, 출발합시다. 오라이! 오, 간다 간다!
근데 너무 느린데? <laughs> 아니, 기어가냐고. 에이, 내려. 안 되겠어. 스릴 넘치는 스릴러 파크를 만들어야겠다. 여기 만남의 광장 왼쪽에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전체를 싹 다 롤러코스터로 채워가지고 스릴러 파크가 아닌 스롤러 파크로 만들어버리겠습니다. 그러려면 여기 땅 좀 사야겠는데? 와, 나 진짜 땅 부자다. <laughs> 와, 여기 다 롤러코스터 지으면 진짜 대박이겠는데? 일단 위쪽에다가 제일 비싼 롤러코스터 지어주고 이것저것 설치해주면 짜잔! 엄청 비싼 롤러코스터 완성! 나도 타봐야지. 오, 기대된다, 기대된다. 일 인칭으로 바꿔. 오, 뭐야, 진짜 롤러코스터 탄 것 같아. 오, 간다, 간다. 오, 이 소리. 맞아, 이렇게 올라갈 때가 제일 떨려. <laughs> 와, 진짜 진짜 놀이동산 온 것 같아. 아, 가고 싶다. 철커덕. 이제 내려간다. 오, 비명소리도 들리네. 대박. 야호! 쩐다. 쩔어. 진짜 같아. 와, 엄청 재밌네. 여기 빨리 다 롤러코스터 지어.
이십 분 후.
자, 여러분, 스릴러 파크가 아닌 롤러코스터의 천국 스롤러파크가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제가 중앙 만남의 광장에 나와 있는데 여기서 바로 왼쪽으로 가면 벌써 롤러코스터들이 보이기 시작하죠. 자, 여기서 직진하면 오른쪽에는 주황색, 아까 제가 탄 롤러코스터, 왼쪽에 보이는 하얀색은 주황색과 동급의 롤러코스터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쭉 가주면 이렇게 상점가들이 모여있고 가족과 함께 옆에 상점가에서 사와서 먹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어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이 노란 롤러코스터는 앞에 것들보다 좀 쉬운 롤러코스터이고 이 앞에 빨간 롤러코스터들도 더 쉬운 롤러코스터예요. 뭐 말 타고 도는 거죠. 그리고 대장은 이 가장 안쪽에 이 파란색, 저건 바로 제가 직접 만든 너무 무서워서 오줌 찍사겠지? 롤러코스터! <laughs> 이거는 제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엄청 높게 지어가지고 이거 진짜 빠를 거예요. 오, 안전바 내려온다. 출발한다. 이거 지금 이게 올라가는 구간이 엄청나게 길어요. 제가 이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최대 높이로 지금 지어놨거든요. 과연 내려가는 속도가 얼마나 빠를지. 가자. 오호! <laughs> 오! 야, 이거 훨씬 빠르네 아까보다. 야, 어, 재밌다. 아, 이거 직접 만드는 게 훨씬 놀이기구 재밌게 만들 수 있네. 아, 근데 너무 빨리 끝난다. <laughs> 와, 대박, 너무 재밌어. 와, 진짜 놀이공원 온 것 같아서 너무 좋다. 여러분도 이 게임 꼭 한번 해보세요. 진짜 재밌어. 스롤러파크까지 완성하니까 별이 삼 점 오 개가 됐네요. 아직 별 다섯 개 되려면 멀었네. 이게 또 하나의 대규모 프로젝트가 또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만남의 광장 오른쪽은 이렇게 텅텅 비어있는데 여기를 롤러코스터가 아닌 다른 각종 놀이기구로 채워보는 거죠. 좋아, 일단 이 땅들 다 사야겠는데?
이야, <laughs> 엄청 넓어. 야, 여기 다 뭘로 채우냐?
삼십 분 후.
제 뒤에 보이십니까 여러분? 만남의 광장 오른쪽도 완성을 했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아직 여기 이름을 못 정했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댓글로 이쪽 놀이공원 이름을 스롤러파크처럼 지어주시면 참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 놀이공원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입구에 회전그네가 있고 입구에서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상점가를 지나서 왼쪽에 자이로 스핀, 오른쪽에 그냥 스핀, 그리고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빙글빙글 도는 사탕, 그 왼쪽엔 오리보트를 탈 수 있고 오른쪽엔 삼백육십 도 열차, 바로 옆에 있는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은 스롤러파크랑 여기랑 만남의 광장을 연결해주는 지하철을 설치할 예정 정정정. 자, 이제 별이 다섯 개가 되었습니다. <laughs> 예! 이제 어린이 마자가 좋아할 놀이동산도 다 만들었으니 어린이 마자만 오면 되겠네요.
하지만 어린이 마자는 사실 놀이동산을 가는 것이 아니었다.
어, 엄마 놀이동산 간다면서요?
마자 친구, 아 해보세요.
이거 다 끝나고 놀이동산 가자.
엄마!
그렇다. 이것은 어린 시절 마자의 실제 이야기.